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4학년. 오늘은 12월 3일 목요일이고요. 말씀대로 용기를 내었더니 라는 제목의 말씀을 큐티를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저희가 오늘도 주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 저희가 잠들기 전까지도 주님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주님 말씀대로 살아나아가는 유년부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삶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읽고 발견해요. 한 번 읽기 체크. 아마샤가 용기를 내어 한 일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천천히 소리 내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마샤는 또 은 100달란트를 주고 이스라엘에서 군인 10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 사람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왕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 하실 수도 있고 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스라엘 군대에게 준 은 100달란트는 어떻게 하면 좋겠소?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보다 더 많은 돈을 왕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아마샤는 에브라임에서 온 이스라엘 군대를 돌려 보냈습니다. 그들은 유다 백성에게 크게 화를 내며 자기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아마샤가 용기를 내어 자기 군대를 이끌고 에돔 땅에 있는 소금 골짜기로 나아갔습니다. 아마샤는 거기서 세일 사람 10,000명을 죽였습니다. 자, 두 번 읽기 체크. 하나님의 사람의 동그라미를 하고 그 사람이 아마샤에게 한 말의 밑줄을 그어볼게요. 자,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죠? 7절. 그런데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말했습니다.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 에브라임 사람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왕이 전쟁 준비를 아무리 잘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왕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 하실 수도 있고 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용기의 네모를 한번 해볼게요. 용기의 네모를 그려주고 용기가 들어간 문장의 물결선을 그려볼게요. 일단 용기의 네모를 그려줄게요.
자, 11절 아마샤가 용기를 내어 자기 군대를 이끌고 에돔 땅에 있는 소금 골짜기로 나아갔습니다. 자, 여기를 다 물결. 아마샤는 거기서 세 사람 10,000명을 죽였습니다. 여기까지 물결, 11절 다 물결을 해주고요. 세 번 읽기 해볼게요. 세 번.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할 수 있는 분이신가요? 8절에 써있죠. 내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가지 마십시오. 이스라엘 하나님께서는 왕을 이기게도 할 수 있고 지게 할 수도 있는 분이에요. 자, 그래서 용기를 낸 아마샤는 무슨 일을 했을까요? 11절에 자, 용기를 내어 자기 군대만을 이끌었죠. 자기 군대를 이끌고 자, 세 사람과 싸웠습니다. 싸웠다. 자, 아직 세 번 읽기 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우리가 5초 세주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땡! 자, 이제 말씀을 이해해요. 에돔이 공격해 오자 아마샤는 마음이 불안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주고 북이스라엘에서 군인 10만 명을 데려왔어요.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찾아왔어요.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일은 하나님이 결정하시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북이스라엘 군대의 도움을 받으려고 한 일은 잘못이라고 했어요. 많은 돈을 포기해야 해서 아마샤는 망설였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해준 말을 듣고 용기를 내어 북이스라엘 군대를 돌려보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용기를 내었더니 자기 군대만 이끌고 싸우는데도 에돔에게 크게 이길 수 있었어요. 자, 오늘 말씀에서 이 에돔 군대는 약 얼마였지? 1만 명이었나? 그랬는데, 자, 10,000명의 군대가 있었고, 이제 이 이스라엘, 유다는 좀 작은 군대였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샤 왕은 불안했겠죠. 불안해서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제 고용을 해서 함께 싸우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 북이스라엘과 함께 싸우지 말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제 곧 아마샤는 하나님의 사람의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북이스라엘을 돌려보내고 오로지 자기 사람들이랑만 싸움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기도하고 실천해요. 한번 써볼게요. 하나님, 때론 아마샤처럼 자, 저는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 아마샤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그 힘을, 능력을 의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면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에돔 같은 것들, 에돔과 같은 우리에게 당한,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 또 어려움과 싸워서 승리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여 주세요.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써봤고 저희 함께 3, 스티커 3 떼가지고 붙여주도록 할게요. 3, 1 됐습니다. 기도하고 마칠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주님 말씀을 따라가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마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고 사람을 의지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하나님께서 그 하신 말씀대로 순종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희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순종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 내일 하루도 힘차고 즐겁고 기쁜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우리 내일 큐티에서 만날게요. 안녕!